득달같이 소파에서 일어나 주먹을 움켜쥔 채 그 눈빛을 향해 달려들었다. 다짜고짜 망자의 눈알을 끌어내려 바닥에 내동댕이 쳤다. 쟁그랑! 유리 파편이 사방으로 튀어오르면서 반짝하고 은빛 날을 세웠다. 그 순간 망자의 눈빛이 흔들흔들 사라지는 듯 싶더니 끼어진 유리 조각 너머로 되살아났다. 그 눈빛이 여전히 바닥에 쓰러진 채 나를 경악스럽게 바라보고 있었다. 나의 흥분한 몰골을 차갑게 쏘아보고 있었다. 나는 뒷걸음질 쳤다. 내 눈알 속에 틀어박혀 있는 망자의 눈빛을 소스라치며 바라보았다. 이제는 드디어 그놈이 나의 유일한 안식처까지 침투해온 것이었다. 더군다나 나의 또 다른 분신으로 변장해서 나를 노리는 것이었다. 나는 끼어진 사진 액자를 향해 경악하는 듯한 표정의 내 사진을 향해 저주를 퍼부었다. 그러자 사위는 온통 그 눈빛으로부터 무방비 상태인 것을 알아챘다. 사면의 벽 곳곳에 적이 도사리고 앉아 나를 노려보는 것이었다. 아닌 게 아니라 어제 낮 나는 그와 같은 위기감에 빠져들어 있었다. 물론 그건 역시 환각이었지만 막상 적으로부터의 위험을 감지하자 예리하게 사방을 경계했었다. 제일 먼저 재빨리 새 총의 탄피를 새 것으로 갈아 끼웠다. 두려움이 머리털과 어깨, 등솔 아래로 오싹하게 스쳐내리고 있었다. 산비둘기의 눈 아래서 망자의 눈빛을 본 뒤로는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었다. 빽빽한 소나무 숲과 갈빛 덤불 사이를 헤쳐나가면서 경계를 게을리하지 않았다. 한순간 적의 총에 송장이 될 수도 있는 법이었다. 먼저 발견하고 먼저 방아쇠를 당겨야 했다. 단 1초, 그 1초가 나의 목숨을 거머쥐고 있는 것이었다. 나는 어느새 9년 전의 흉물스럽던 분위기와 감정에 빠져 허희적거리기 시작했다. 이상한 것은 그 해의 어지럽던 순환을 어항 속을 들여다보듯 확연히 보고 있으면서도 그 어항 속의 갑갑한 세계로 점점 몰입되어져 간 사실이었다. 그날 새벽 우리들은 시가지를 완전히 탈환했었다. 이제 남은 것은 시 외곽으로 빼낸 시민군의 패잔병들을 소탕하는 일이었다. 나는 이 작전이 끝나고 난 뒤에 떠나게 될 특별 휴가를 떠올려 봤다. 어쩌면 무공훈장이 수여될지도 몰랐다. 그러나 지금은 생사의 갈림길을 걷는 중이라는 생각이 나를 하여금 공포에 질리게 했다.
적도 나와 마찬가지로 총을 겨냥하고 있을지 알게 뭔가. 느닷없이 등 뒤에서 나의 허리를 예리한 총검으로 깊숙이 찌를지 알게 뭔가. 이제 곧 적은 나의 총에 두 손을 들 것이었다. 그것도 운명이라면 운명인 것이었다. 이제 곧 그 젊은이의 심장이 뚝 멎을 것이었다. 차갑게 이제 곧. 나는 초조하게 최악의 순간이 닥쳐오기를 기다리면서도 이 상황은 환각일 뿐이라고 새되게 되뇌었다. 9년 전의 다 잊혀진 기억이 들썩들썩 되살아나는 것은 수긍하지만 지금 이 순간의 긴장과 두려움만은 환각이 분명했다. 나는 나무 등피와 흔들리는 덤불 사이를 헤쳐나가며 나도 몰래 그의 봄의 그악스러운 악취에 꼼짝없이 마취되어가는 기분이었다. 송진 냄새가 코를 찔렀다. 나는 두려움에 떨었다. 이제 곧 나의 총알에 왼쪽 가슴이 몽땅 주저앉고 말 한스럽고도 허망한 눈동자를 만날 것이었다. 나는 특등사수의 민첩함으로 새파랗게 질린 낯빛을 깨끗이 지워버릴 마지막 순간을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다. 아닌 게 아니라 헬쓱한 얼굴에 안경까지 쓴 헐루한 몰골의 젊은이가 소나무 사이로 불쑥 나타났다. 그가 후들후들 떨리는 숨을 내뱉고 있었다. 9년 전 낯선 숲에서 나의 총탄에 왼쪽 가슴을 잃어버린 고혼이 되어 무색천을 떠돌고 있을 젊은이가 거짓말처럼 나타난 것이었다. 젊은이가 총을 겨누려다 말고 겁에 질려 맥없이 늘어뜨렸다. 이미 한 발 앞서 나는 특등 사수답게 젊은이의 심장을 정조준해 놓고 있었다. 등살을 흐르는 땀방울을 느꼈다. 양 미간이 콕콕 쑤시는 듯 묵직해지면서 열이 솟구쳤다. 나는 용기를 내어 젊은이의 심장을 한층 더 바짝 겨누었다. 갈갈이 찢겨진 남방 셔츠 사이로 때에 쩔어 노릇노릇한 속옷이 내비쳤다. 떼고 흐르는 머리카락과 까칠한 수염이 피로와 허기에 지쳐 형편없이 짓이겨져 있었다. 나는 집게 손가락을 방아쇠 위에 걸었다. 그러자 젊은이가 입을 쩍 벌리면서 경악했다. 젊은이의 수백 가지가 넘을 공포에 일그러진 표정이 시시각각 변하는 것을 보았다. 이건 운명이야. 오싹한 기분을 느끼며 방아쇠를 당기려는데 젊은이가 무어라 소리치는 것이 아닌가. 이봐, 조기자!
누군가가 문 밖에서 나를 부르는 소리 같았다. 번뜩 정신을 가다듬었다. 그리고는 얼밋얼밋 현관 쪽으로 걸어가며 시계를 들여다보았다. 10시 5분 전. 이 시각에 나를 찾아 산비탈에 세워진 낡은 아파트로 기어 올라올 사람이라면 소설을 쓰는 잡지사 송기자인가? 단 하루라도 맨정신으로는 찾아온 역사가 없는 송기자가 고주망태가 되어 지저댄 소릴까? 웅얼웅얼대며 문고리를 잡아 뺐다. 현관문을 열자 싸늘한 냉기가 뾰족한 뱀의 혓날처럼 옷섭을 파고들었다. 어둑어둑한 복도가 을씨년스럽게 텅 비어 있었다. 낡은 벽면의 크레용 그림과 거뭇거뭇한 손때 자국이 꽁꽁 얼어붙기라도 한 듯 창백해 보였다. 나를 찾아온 이는 아무도 없었다. 잘못 들은 게로군. 몸이 아무래도. 소파에 주저앉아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 쥐었다. 머리가 어질어질한 것이 독감 기운이 기승을 부리는 듯했다. 나는 사방에서 무질서하게 튀어나오는 감당할 수 없는 환청에 질려 있었다. 두 눈에 언뜻 잡힌 탁자 위의 금빛 쇠조각을 보았을 때에는 예기치 못한 환청이 벼락이라도 맞은 듯 기습적으로 들려왔었다. 몇백 개의 손바닥이 일시에 짜자작 하고 손뼉을 쳐대는 소리였다. 일사불란하게 정렬된 녹색 물결의 사병들을 뒤로하고 각이 또렷한 걸음걸이로 연병장을 달려나와 단상 위에 올라선 그때의 기분이 이와 흡사했다. 눈이 부시도록 번쩍이던 별, 그 별이 장군의 모자 위에서 산소 용접기처럼 불똥을 튀기고 있었다. 나는 힘차게 거수경례를 하며 목울대가 터져나갈 만큼 충성 하고 외쳤다. 이윽고 연병장의 미루나무 이파리와 사단 본부의 2층 창유리를 혼란스레 뒤흔드는 힘찬 박수소리. 그 소리가 남새스러웠다. 박수 갈채가 커지면 커질수록 나의 자멸감은 깊어만 갔다. 그에 질세라 새의 날갯짓이 요란해졌다. 나는 탁자 위에 놓여있는 훈장을 뚫어져라 쏘아보는 새의 눈알을, 그러니까 망자의 눈빛을 보았다. 그러자 문득 나를 향한 갈채는 온데없이 아련히 멀어져 가기 시작했다. 대신 새의 날개치는 소리가 기승을 부렸다. 예리하게 조각된 금속박의 훈장을 쪼아대려는 듯 세찬 파다닥 소리가 종잡을 수 없이 심란해져 갔다. 나는 서서히 마음을 굳혔다. 아까 전부터 이미 각오하고 있던 터였다.
나는 얼른 현관의 신발장 속에 파묻혀 벌건 쇠녹에 쩔어있을 망치를 떠올렸다. 망치를 들어 나의 양심을 벌하리라. 이봐 조기자! 나는 재차 나를 부르는 소리에 놀라 얼른 현관문을 바라보았다. 이번에야 그 목소리의 진원지를 제대로 눈치챌 수 있었다. 그것은 어제 낮 나의 환각을 깨우던 박 선생의 목소리가 분명했다. 박 선생은 자기를 향해 총을 겨눈 나에게 허겁지겁 손사래를 치며 겁에 질려 외쳤던 것이었다. 나는 그때야 비로소 암담했던 9년 전의 과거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었다. 환각이라는 단정을 내려놓고도 그제껏 헤어나오지를 못해 쩔쩔매던 나를 일거에 건져 올린 음성이었다. 나는 아침 일찍 시작된 박 선생과의 새 사냥이 지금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던 것이었다. 거총 자세가 일품이네. 놀라긴 했지만. 박 선생은 허리에 꿴 새끼줄에 갖가지 새를 주렁주렁 매단 채 다가오며 말했다. 짓이겨진 새들의 깃털 사이로 붉은 핏자국이 선명했다. 새끼줄에 매달린 모가지들이 걸음을 떼놓을 때마다 늘어진 채 흔들거리고 있었다. 미안해. 나는 불쑥 치밀어 오르는 창피스러움을 감추며 더듬거렸다. 경험이 없으면 다 그래. 본래 새란 놈들은 이렇게 응달지고 높은 산에는 잘 없어. 어쩌자고 이렇게 높이 올라왔을랑은. 몹시 피곤한가 보지? 박 선생이 훈계 반, 동정 반으로 새되게 늘어놓으면서 나의 팔을 잡아 끌었다. 약속 시간이 지나도 강가에 도착하지 않은 나를 찾아 산을 거슬러 오면서 총소리를 들어놓으라고 했다. 박 선생이 앞장서서 하산을 서둘렀다. 나는 문득 자신의 몸을 샅샅이 훑어보았다. 허리에 고스란히 매달린 30여 발의 산탄 총알집과 손에 들린 새총 한 자루, 촉촉이 젖어있는 등산화. 나는 그제야 시간을 떠올렸다. 태양은 희미하고 기운이 없었다. 오후에 으스스한 냉기가 어느새 숲 위로 내려앉고 있었다. 겨울해는 짧았다. 나는 동쪽 강변에서 만나기로 한 박 선생과의 약속을 그제야 떠올렸다. 그곳 영산강 하구에는 청동오리떼가 한창이라고 했다. 그곳 주막에서 점심 끼니를 때운 뒤 얼어붙은 강을 기어다니며 물오리를 사냥하기로 되어 있었다. 아, 무엇인가에 톡톡이 홀렸던 것이었다.
나는 흰 얼음으로 뒤덮인 강에 다다라서도 무엇인가에 홀렸던 것이었다고 되뇌었다. 모래톱 위로 끌려 올라와 덩그러니 석양을 쬐고 있는 나룻배를 보면서도 그랬다. 주막을 향해 얼음에 덮인 강물을 건너면서도 마냥 그 생각뿐이었다. 매운 강바람이 모래톱을 스쳐와 우리의 얼어붙은 볼을 때렸다. 오후 4시였다. 우리는 오리 사냥을 포기한 채 세마장쯤 떨어진 마을을 향해 발길을 돌렸다. 나는 못내 박선생 보기가 미안했다. 녀석은 그런데도 휘파람까지 불어가며 흥겨운 듯 총대를 두들겨 제법 장단까지 맞춰가며 걸었다. 하긴 오늘의 새 사냥은 나를 위해 준비한 놀이였으니까 녀석에게 미안해할 것도 없었다. 어쨌든 나는 박선생 앞에서 형편없는 사격 솜씨를 수긍해야만 했다. 예전의 빈틈없는 특등 사수는 이미 아니었다. 그것을 어찌 변명하겠는가. 나만이 알고 있는 비밀을. 나는 분명히 9년 전 어느 봄날 젊은이의 심장을 겨냥해 방아쇠를 당겼던 것이었다. 젊은이는 탕 소리와 함께 소나무 등걸까지 날아가 픽 고꾸라졌었다. 눈을 새파랗게 부릅뜨고 이빨을 하얗게 드러낸 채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팥죽처럼 용솟음치는 핏덩이가 가슴 복판에서 들썩들썩 요동치고 있었다. 나는 숨통이 꽉 막혀버리거나 한 듯 견딜 수 없이 답답한 가슴을 풀어 헤치기 위해 격렬한 심호흡을 오랫동안 쉬지 않고 해댔다. 이마에 송글게 맺힌 식은땀이 또르르 뺨을 타내렸다. 나는 진저리를 쳤다. 두 번 다시 기억하기도 싫은 악몽 같은 비밀이었다. 어둠에 물든 파리한 강바람이 자꾸만 나의 몸을 섬뜩하게 에워싸고 있었다. 주전자의 뜨거운 보리차를 따라 훌쩍훌쩍 마시다 말고 머리를 세차게 흔들었다. 결국 올 때까지 다 온 셈이었다. 9년 전의 살육과 멍든 양심이 어제의 새 사냥에서 돌연 되살아난 것을 인정해야 했다. 그리고 이 썰렁한 아파트의 좁은 공간 속에서 어떤 식으로든지 사죄의 의식을 치러야 한다는 것도 인정해야 했다. 뼈마디까지 쑤셔대는 한기가 자꾸만 더해왔다. 한철의 오한이 사지를 오싹하게 훑어갔다. 나는 후들후들 떨면서 음산한 바람이 아까부터 흔들어대는 창틀을 바라보았다. 강얼음을 타내리던 삭풍이 덜컹덜컹 낡은 아파트 창유리를 두드리고 있었다. 나는 뜨악한 기분으로 먹칠을 해놓은 듯한 창문을 다시 한번 흘끗 살폈다.
무엇인가 자꾸만 창틀을 잡아 흔들고 있었다. 나는 찰거머리처럼 끈질긴 산 비둘기의 눈알을 떨쳐내지 못하고 몸을 움츠렸다. 연탄 보일러에 번개탄을 집어넣고 불을 피워야 하건만 귀찮을 뿐이었다. 사면의 벽이 바람만 막아섰을 뿐 냉기는 지독했다. 실내가 훈훈해지면 마음도 한결 차분해지련만 산 비둘기의 눈알이 아직도 나의 마음을 사로잡아 놓아주지를 않는 것이었다. 그렇게 한참 동안을 망설이듯 앉아있다가 입술을 움쭉 내밀었다. 이대로 가만 있을 수는 없었다. 결단을 내려야 했다. 나는 지체하지 않고 벌떡 소파에서 일어섰다. 그런 뒤 현관 쪽 구석에 놓인 옷걸이를 향해 걸어갔다. 그곳에 걸려있는 후줄구레한 군청색 외투가 못내 나의 가슴을 예리한 못처럼 콕콕 찔러대는 것이었다. 나는 외투의 옷 가슴께에 뚫린 자그마한 주머니를 쏘아보았다. 이별의 선물로 박 선생이 꽂아준 새 사냥의 전리품이라고 할 수 있는 산 비둘기의 깃털이 그곳에 고스란히 꽂혀 있었다. 부드럽고 가냘프게 꽂혀있는 회색 깃털이 측은해 보였다. 나는 용기를 내어 그 산 비둘기의 깃털을 향해 쭈뼛쭈뼛 다가갔다. 깃털을 가만히 뽑아들도록 가슴은 쉬지 않고 두근대고 있었다. 무게라고는 거의 느낄 수가 없는 깃털을 손에 쥔 채 문득 망자의 넋이 지니고 있을 무게를 떠올려 보았다. 나를 질식시킬 만큼 무거웠던 망자의 넋이 어느새 깃털처럼 가뿐해져 있는 사실이 놀라웠다. 어둠을 가로막고 선 유리 창문을 열어 젖히면서 응얼응얼댔다. 나도 몰래 속주의 제문을 읊은 것일까. 아까부터 덜컹대며 심란을 떨던 창틀이 활짝 열렸다. 나는 손에 들린 깃털을 유심히 바라보면서 거듭 주문을 외듯 응얼응얼대다가 한순간 창밖의 칠흑 속으로 그 깃털을 살며시 던졌다. 히잉 말 울음 같은 바람소리가 도시의 모난 벽과 지붕 위를 달려가면서 그 깃털을 부추기자 깃털은 춤을 추듯 훨훨 어둠 속을 날기 시작했다. 나는 그때 어둠 속으로 날아오르는 새들의 날개 턴 소리를 거짓말처럼 들었다. 특등사수의 총탄에 갈갈이 찢겨져 날아가 버린 망자의 살점이 날개를 퍼덕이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상상한 것은 억지일까. 파드닥거리는 날개 소리가 아득히 멀어져 갈 때까지 창문에 기대 어둠 속을 진득히 바라보았다.
나는 무엇인가를 잊어버렸을 때 흔히 맛보았던 깨덕지근하고 마뜩찮은 기분에 젖어 창문에서 떨어져 나왔다. 아직 악귀를 짓지 못한 한 가지 일이 나의 손마디를 수전증에라도 걸린 사람처럼 달달달 다그치고 있었다. 그 일을 서두르기 위해 신발장 쪽으로 걸어가다가 툭 붉어진 눈빛을 보았다. 바닥에 내동댕이 쳐 깨져 있던 액자였다. 그 속에 일그러져 있던 사진이 나를 향해 어느새 놀란 눈빛을 해보이고 있었다. 그 사진의 이중적인 표정이 늘상 못마땅했지만 그러나 기분이 나쁜 것은 아니었다. 기분이 괜찮았다. 언제나 나의 내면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또 다른 나의 얼굴은 그래서 늘 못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벽에다 걸어놓았던 것이 아니었던가. 나는 한결 가벼워진 걸음으로 다가가 신발장 속의 녹슨 망치를 불끈 집어들었다. 그리고 탁자를 향해 획 돌아섰다. 정교한 꽃무늬가 아로새겨진 금속박의 훈장이 빛을 반짝 발했다. 나는 대뜸 망치를 불끈 쳐들어 눈 깜짝할 사이에 내리쳤다. 그 탕 하고 울려 퍼지는 소리는 분명 총소리였다. 망치 아래로 산산조각이 나버린 금속박의 훈장 쪼가리가 나의 신체 곳곳에 파편처럼 아리게 박혀드는 느낌이었다. 나는 나의 몸뚱아리 곳곳에서 붉은 피가 뚝뚝 흘러내리고 있다고 믿었다. 너무도 오랜 세월 동안 막혀있던 혈관이 이제야 겨우 뚫리는 기분이었다.